자, 지난 수요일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총선거가 치러졌습니다. 총선 보도에 숨겨진 편파성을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실상 이번 총선 국면에서 보수 언론이 일종의 선거를 어떻게 봐야 하는지에 대한 프레임을 많이 제공을 했습니다. 그 프레임이 사실은 실패한 거거든요.
야당은 그나마 원인을 분석하고 스스로 반성하거나 책임지는 모습을 보이는데 조선일보는 아직까지도 이 선거 결과의 원인에 대해서는 모르고 있다.
방송 준비를 하면서 지역 신문사 홈페이지에 저희가 좀 들어가 봤거든요.
경기일보를 보니까 배너가 예순여섯 개라서요. 저는 무슨 요란한 불법 도박 사이트에 잘못 들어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습니다.
광고 비용이 세금이 들어가는 건 아니죠?
그런데 그 비용이 보전이
선거 비용이죠? 네.
그렇죠.
되면 그게 결국은 세금으로.
세금이요?
결국 세금이네요.
그렇죠.
아.
아, 아우 내 돈.
세금이 보전이.
지역 언론사가 이 선거 국면 특수를 노리면서 어떤 광고, 협찬 조직이 되어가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이 연출되고 있습니다.